니나입니다. 오늘은 눈꽃 탈출맵입니다. 제 첫 제작 탈출맵은 보스이고요. 왜 이름이 보스는 제 친구가 있거든요. 잘 노예 취급해서 정말로 외롭고 짜증나서 이름을 보스라고 지었습니다. 근데 좀 달라요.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규칙 너무 담 넘지 말기, 블럭 부수지 말기, 스토리 따라 행동하기. 소리는 맞은편에 있습니다. 네, 기장. 2005년 3월 27일 엄마가 고종사고가 났다. 이번도 나 때문에. 2007년 5월 8일 엄마가 아빠가 싸웠다. 엄마가 다쳤다. 아들 죽지 마. 2010년 2월 17일 엄마가 실종됐다. 엄마 내가 찾아줄게. 그리고 여긴 어디고 아이아이 극장은 여기 왜 있을까? 그리고 2010년에 엄마가 실종됐다고 한이 찾아줄까?
구독은 필수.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찬바람이 휘잉휘잉 펑펑 내리는 겨울 중에 한겨울에 간니닌니 마이린 오빠와 함께 훈수 평창 워터파크 블루캐니언에 왔습니다.
저기 표지판이 있고 저기 표지판이 있기. 자, 이었어요. 자, 스토리보드 이제 시작인가? 아, 떨려, 떨려, 떨려. 귀여워.
실내라 한겨울인지
뭐야? 왜 이런 곳이 있어? 나도 몰라. 하자.
봄, 여름, 가을, 겨울 여름 워터파크는 간니닌니에겐 천국이긴 합니다만 특히 겨울철 워터파크, 그것도 눈 내리는 날의 워터파크는 색다른 기분과 낭만을 선사하는 천국 중에 천국입니다.
야! 나한테 극하냐? 안 돼! 잠깐만요. TP, 레스토. 뭐야?
<laughs> 간니닌니 블루캐니언 들어오자마자 바로 파도풀로 향합니다. 물 진짜 좋아해요 우리 두 자매. 붕덩 붕덩. 아이고 아이고 난리가 났네요 난리가.
아.
우리 닌니 워터파크 안 왔으면 어쩌죠?
네, 일단은 다시 시작해볼게요.
아주 물만난 아니 물만난 물개 같습니다.
2011년 3월 22일. 아빠 때문에 엄마가 실종되니 엄마 복수해줄게.
저래도 좋을 곳. 유호 유호. 닌니 정말 잘 노네요. 저희 물놀이를 좋아하는데 어쩜 그리 수영을 못하는지.
복수를 하라고? 이렇게 복수를 할까? 불안하네. 안녕하세요, 아저씨.
<laughs> 이번 겨울방학에는 반드시 기필코 간니닌니 수영을 배우게 할 계획입니다.
넌 누구야? 주호예요. 저희 기장님에서 따라오셨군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근데 여긴 어디니?
그래서 다음번 주말이면 워터파크에서 수영 실력 꼭 보여드릴게요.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죠. 일단 저희 엄마 찾는 것 좀. 알겠어.
<laughs> 믿거나 말거나.
이건 비동인가?
간니닌니 긴장하세요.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닌니 아예 떠다닙니다. 파도풀에 몸을 맡겼어요.
<laughs>
어쩜 자기 이불 위에 누워있는 것 같이 편해 보이는지.
아, 여기 있다. 다 찾았네요.
저는 아무리 구명조끼를 입고 있어도 전 편한 포즈는 안 나오는데 말이죠.
이거 진짜 어렵네. 이게 좀 마지막이에요.
무슨 싱크로나이즈 선수 같지 않나요?
좀 더 힘내요.
여러분도 익히 아시겠지만 닌니가 이렇게 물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도 틈만 나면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커뮤니티 사우나에 가서 한참 물놀이 겸 사우나 즐기고 옵니다.
세이브. 세이브 옵션.
사우나 안에서 이미 여러 할머님들의 귀염을 독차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SP.
야,
근데 간니 언니는 어디로 간 거야? 아이고, 여기 있네요.
너,
간니 요즘 제법 집에서는 참 각자 따로따로 노는 간니닌니였는데 요즘 제법 닌니랑도 같이 잘 놉니다.
야, 그거였어. 신봉
많이 컸어요.
야, 아프다, 진짜.
아이고, 닌니 잘 잡아주고 있는데 사실 자기도 수영을 못하면서 닌니에게 배영하는 법을 가르쳐주네요.
이제, 저기요. 주호야, 엄마.
저게 사실 절대 맞는 방법은 아닐 텐데 그래도 열심히 동생 가르쳐주는 모습을 보니 애교됩니다.
어디 갔어요, 엄마? <laughs> 엄마가 미안해.
이 녀석아, 그래 오늘처럼만 동생하고 좀 잘 놀아주렴.
아, 뿌듯한 느낌이 흐뭇. 아저씨, 감사해요.
어린나 간니?
뭘, 당연히 도와줘야지.
못 들은 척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감사하니, 마음 편히 주세요, 아빠.
동생 넉하니 안아주고 있는 간니 이쁩니다.
그게 무슨 말?
이뻐요. 오잉? 옆에 마이린 오빠가 있네요.
총소리와 함께 아빠 기운은 죽었다.
어디 갔다 왔어요, 마이린 오빠야?
그렇지, 난 아빠였지.
간니가 튜브를 잡고 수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닌니입니다.
안돼.
<laughs> 착시현상?
야, 아빠 규한테 아내에게 폭력 성폭력도 했고, 아들 지호는 엄마 좋아하는데 아빠가 계속 폭력해 수면제를 먹이고 이곳으로 데려갈 겁니다.
닌니 간니가 마이린 오빠 수영 모자를 잡아 끌면서 뒤로 넘어뜨려 물을 먹이려고 했는데 어림없죠? 간니 실패!
아빠는 자신이 아빠인 걸 까먹고 주호를 도와준 겁니다.
지금 닌니가 마이린 오빠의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주호는 아빠를 이용해 효도 엄마 찾을 수 있었고 분했던 준호는 아빠한테 총을 쓴 겁니다.
있습니다. 과연 결과는? 두구두구두구 뻘샤 뻘샤. 웬열 닌니 본전도 못 찾았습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꾸로 물 먹은 닌니 역시 먹습니다.
용구술. 와!
닌니 어쩔?
자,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마이야.